장마가 지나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요 며칠 동안 장맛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저수지는 넘쳐나고 산사태도 발생하고요. 엊그제는 소가 물에 떠내려가는 것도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큰일입니다. 결국은 자연의 힘 앞에 사람이라는 게 참 무력한 거죠. 어제는요, 제가 참 좋아하는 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 그런 이야기를 꺼내요. 아들이 아버지의 병간호를 긴 시간을 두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연찮게 아버지 앞에서 눈물을 좀 보였었나 봐요. 그런데 말이죠, 놀라운 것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내가 이렇게 아파하는 것도 내 인생 일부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의 인생은 따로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피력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슬픔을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킨 그런 얘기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슬픔은 나누면 반으로 줄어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기쁨은 나누면 배로 늘어나고 말이죠. 정말 감동적으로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어제 아침에는 동네 길을 걷는데 비온 뒤끝이라 그런지 예쁜 게 보여요. 그래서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요. 오래전부터 이곳에 이제 그 몸에 마비가 와가지고 재활을 하시는 좀 나이는 그렇게 많지 않은 분이 한 분이 있습니다. 한 50대 초반인데 그 사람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다 멈칫 서 있는 거예요. 그분은 꾸준하게 똑같은 시간대에 와서 그렇게 운동을 하거든요. 참 좋더라고요. 그분이 이렇게 서 있길래 내가 지나가시라 하고 손짓을 했습니다. 지나가면서 말이죠, 미소를 짓는 거예요. 한 번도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없는데 말은 않지만 그 미소를 짓는데 그 순간 느끼는 게 탁 다가오 이렇게 느끼는 게 있더라고요. 아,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의 육체가 비록 이렇게 결함이 있다 하더라도 영혼은 정말 아름다운 거구나, 그런 생각을 좀 잠깐 했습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조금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왜 좀 더럽혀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사람은 영혼은 맑은 거였구나, 아름다운 거였구나, 이런 걸 제가 느꼈다니까요. 아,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왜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저도 제 그림자를 보지 못하며 사는 것처럼 그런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마음의 거울을 닦듯이 그래도 좀 깨끗해지려고 노력하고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지 않은 사람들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양면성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기쁜 일이 있으면 슬픈 일이 있고 말이죠. 힘든 일이 있으면 또 힘들지 않은 일도 생기고 말이죠. 그런 양면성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육체적으로 더럽혀져 있을지 몰라도 사람이 기본적으로, 사람이 기초적으로 이렇게 본질 속에 가지고 있는 영혼은 맑고 아름다운 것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잠시 했습니다.
너무 너무 힘들어하고 이럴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어제도 이제 내가 참 좋아하는 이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도 했지만, 우리가 살면서 결국은 살아보니까 뭐 잘 살면 얼마나 잘 살고 부족하면 뭐 얼마나 부족하고 그러겠는가. 정말 백지 한 장 차이다. 그런 얘기도 좀 잠깐 꺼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인 거죠. 소확행이라는 얘기도 우리가 왜 하지 않습니까? 소소한 부족하지만 모자라는 거지만 그 속에서 행복을 찾고 찾으면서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행복인 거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기왕에 이제 그 장애인 얘기를 나왔으니까 그 얘기 한번 잠깐 더 해볼까요? 아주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수원에 가면 서호공원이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에도 나왔어요. 그 이제 그 아들이 전신마비에 걸려 있었거든요. 근데 아버지도 장애인이었습니다. 제 기억으로 시각장애였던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들의 재활을 위해서 아버지가 자기 본인도 이제 장애가 있으면서 매일 똑같은 시간대에 그 서호공원을 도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런 프로그램에도 나온 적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말이죠. 아버지가 자기 허리끈을 전신마비니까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 허리끈을 아들의 배에다 이렇게 해서 자기 등 뒤까지 한 몸이 되는 거죠. 둘이 한 몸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걷는 거예요. 서호공원을 그렇게 도면 서호공원이 만만치 않은 거리입니다. 거기를 걷는 거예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던, 지금도 생생합니다. 잘 됐을 거예요. 회복이 잘 됐을 것이라고 저는 좀 믿고 싶습니다. 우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말이죠. 백지 한 장 차이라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그건 뭐냐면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살아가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고요. 이번에 뜻하지 않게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것도 다 잘 극복해 나가리라고 봅니다. 솔로몬 왕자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 아버지 다윗 왕의 반지에다 이 글을 새기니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랬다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시자고요. 기운 내시고요. 반가웠습니다. 구독자님들.